호머 헐버트라는 미국인이에요. 1882년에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미국과 수교를 맺습니다.
음.
그런 다음에 1년 후에 고종이 사신단을 미국에 보내요. 가서 보고하라고, 미국이란 나라가 어떤지.
음.
전하! 미국 가니까 30층, 40층 이런 빌딩들이 있고 엘리베이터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냥 쑥쑥쑥 올라갔다고.
음. 음.
여기에 고종이 안 되겠다. 미국을 배우자. 그래서 온 사람이 호머 헐버트예요. 그리고 3년 만에 우리말을 마스터한 다음에 책을 써요.
음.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인 사민필지라는 백과사전을 한글로 써. 그런 다음에 결정적으로 고종의 눈에 든 게 언제냐면 1895년에 일본인들이 들어가서 명성황후 죽인 거.
어. 어.
그 사건 이후에 고종이 겁이 나서 있을 수가 없어.
음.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때 당시 조선에 들어와 있던 미국인들이 자원을 해요. 고종 죽이려면 나부터 죽여야 된다고.
와. 그럼 못 죽이지 헐버트는.
미국인인데 1905년도에 을사늑약이 체결되잖아요.
어. 음.
고종은 전 세계에 알리고 싶은 거야. 이게 난 도장 찍은 적 없다고.
아. 어 어.
그래서 2년 후인 1907년도에 이준열사, 헤이그 특사.
아.
음.
네네네.
근데 또 다른 사람이 또 헤이그로 출발했어요.
어. 어, 누가?
헐버트. 왜냐면 헐버트가 알고 있었어. 이준 열사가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장에 가도 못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고종 보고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다른 루트로 가겠다. 가서 스위스, 독일, 프랑스 등등을 거치면서 그 나라 언론들에게 난 미리 얘기하겠다.
아, 언론을 통해서 알리면서 헤이그로 가겠다.
이준 열사가 못 들어가니까 밖에 있던 신문 기자들에게 대한제국은 억울하게 외교권을 빼앗겼다라고 했는데 이게 유럽 각국의 주요 언론의 대서특필이 돼요.
음.
근데 동양에 있는 조그만 코리아라는 나라에서 온 외교관들이 떠든다고 프랑스, 독일, 스위스의 주요 언론들이 대서특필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지.
호머 헐버트가 다 손 써는 거예요.
아, 눈물 나네.
어.
근데 요게 딱 걸린 거예요, 일본한테요. 일본이 보니까 이준이 문제가 아니라 호머 헐버트 저 양키가 문제라고 조선에서 강제 추방시켜버려, 나가라고.
아, 뒤에 헐버트가 있었구만. 어. 그래서
그래서 미국 땅에 가서도 호머 헐버트 박사는 계속 독립을 지원합니다.
와.
상해 임시정부도 지원을 하고 계속 금전적 지원하고.
그래요?
와, 진짜 특이한 분이다.
와.
그리고 해방을 맞아요. 해방된 한국 한번 밟아보고 싶다 하다가 1949년 인천항에 배 타고 와요.
어.
7월에 오셨거든요. 1949년 7월에.
어.
1949년 8월 15일 광복절 기념식에 참가를 하려고 했는데 8월 9일 날 돌아가세요.
음.
아.
아.
그래서 여기 합정동에 묻혀 계세요 지금.
아, 거기 계세요?
아, 좀 너무 슬픈데.
묘비만 세워놓고 묘비에 글이 없었어. 이걸 나중에 김대중 대통령이 호머 헐버트의 묘라고 쓰셨어요.